스피치의 근본, 그것이 알고 싶다. 근본 있는 스피치 그니스입니다. 여러분, 내 이야기가 재미없어서 설득되지 않는다고요? 물론 객관적으로 증명되는 사실이나 통계자료를 통한 정보들을 근거로 주장한다면 설득이 잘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팩트의 근거들은 마음을 움직이긴 어렵죠. 또 다른 방법으로 내가 경험한 구체적인 사례를 근거로 제시한다면 공감을 얻을 순 있으나 재미가 없다면 집중해서 듣진 않겠죠. 따라서 지난 영상에서는 시의 시상전개 방식인 기승전결에서 스토리텔링의 근본을 찾았다면 오늘은 재미있는 스토리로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소설에서 근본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소설의 구성 단계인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구성 단계는 갈등이 발생하고 전개되는 양상에 따라 단계가 나누어지기 때문에 스토리에 몰입할 수 있고 재미를 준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도 상대의 이야기가 재미있어야 몰입하게 되고 마음이 움직이면서 설득을 당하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춘향전을 예시로 소설의 구성 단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발단입니다. 남원 사또의 아들 몽룡과 기생의 딸 춘향이 단오날 광한루에서 만납니다. 다음은 전개입니다. 몽룡과 춘향은 신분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 만나며 사랑을 키워갑니다. 위기입니다. 몽룡의 아버지가 승진을 하게 되어 아버지를 따라 한양으로 떠나가고 남원 사또로 부임한 변학도는 춘향에게 억지 수청을 들게 합니다. 절정입니다. 정절을 지키기 위해 변학도의 수청을 거절한 춘향은 고문을 당하고 옥에 갇히며 죽을 위기에 빠지고 몽룡은 어사가 되어 돌아옵니다. 결말입니다. 몽룡이 어사출두를 하여 춘향을 위기에서 구한 후 둘은 결혼을 하고 행복한 일생을 보냅니다. 전체 내용을 단계별로 짧게 요약해 놓긴 했지만 갈등 고조로 인해 스토리가 재미있게 느껴지죠? 이처럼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을 사용해 생동감 있고 재미있는 스토리로 설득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발단입니다. 발단에서는 인물과 배경을 소개하고 사건의 실마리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남원 사또의 아들 몽룡과 기생의 딸 춘향이라는 인물과 배경을 소개하고 광한루에서 만난다는 사건의 실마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개에서는 구체적인 사건이 진행되면서 갈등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몽룡과 춘향은 신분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 만나며 사랑을 키워나가는 갈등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위기에서는 갈등이 점차 깊어지면서 위기감과 긴장감이 조성됩니다. 몽룡의 아버지가 승진을 하게 되어 아버지를 따라 한양으로 떠나가며 갈등이 점차 깊어지고 남원사또로 부임한 변학도는 춘향에게 억지 수청을 들게 하며 위기감과 긴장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절정에서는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면서 사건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절을 지키기 위해 변학도의 수청을 거절한 춘향은 고문을 당하고 옥에 갇히며 죽을 위기에 빠지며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고, 몽룡은 어사가 되어 돌아오는 사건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결말에서는 모든 사건과 갈등이 해소되고 주인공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몽룡이 어사 출두를 하여 춘향을 위기에서 구하며 갈등이 해소되고, 둘은 결혼을 하고 행복한 일생을 보내는 주인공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이처럼 이야기를 재미있게 구성해서 스토리텔링을 하고 싶다면 소설의 구성 단계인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을 활용해 재미있는 스토리로 강력한 설득과 공감하는 스피치를 하길 바라겠습니다. 근본 있는 스피치 그니스입니다.